봄을 기대케 하는 월요일 밤의 힐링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의 팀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도움이 필요한 모든 곳에 서비스 만렙 방송인으로 활약한 푹다행의 일 등 공신 흥부자 붐이에요, 붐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그리고 무인도 경력자로 거듭나는 푹다행의 맏형 박준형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베테랑 머구리자 푹다행의 활력소 유희관 씨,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무인도 초보에서 열정 고수로 거듭나는 김대호 씨, 반갑습니다. 흥넘치는 무인도 레스토랑의 열정 해루질의 주인공 양세형 씨까지 인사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섯 형제분들입니다. 오형제입니다. 자, 왼쪽부터 인사드립니다. 밀착해 주십시오. 예, 뭐 무인도에서 일박할 정도인데요. 누구보다 밀착에 특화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네. 자, 자 왼쪽 센터. 또 마음껏 사랑의 하트, 뭐 브이, 뭐 볼하트, 뭐 깨물하트 마음껏 표현하셔도 좋습니다. 네. 자, 오른쪽까지 갑니다. 예. 깨무시도 좋아요. 네, 네. 자, 북다행의 수장입니다. 붐씨에게 마이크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베스트 커플 후보 양세형 씨와 함께, 예, 또 오늘 특별한 수상을 또 기대하게 합니다.
아, <laughs> 네네. 가장 깜짝 놀랐던 후보 중에 한 명이죠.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아, 그럼요.
베스트 커플.
커플, 커플답게.
예. 네네. 뭐 기대를 조금 해봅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그 후보에 올랐을 때 제일 먼저 전화를 했어요. 어, 내가 거북손이랑 베스트 커플이 안 되고 세형이랑 돼서 너무 행복하다.
하셨군요. 네. 아, 진심으로?
예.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오늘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야, 그렇군요. K본부에서 대상에 아쉽게도 수상을 못하셨고 베스트 커플인데 충분히 대상의 자격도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둘째 <laughs> 대상이 맞아.
지금 이제 둘째 태명이 대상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잘 대상이가 자라고 있고 잘 자라서 꼭 결실을 맺었으면 하는 바람을.
오늘 뭐 그러면 특별한 포즈라든지 시그니처 저희에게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어, 어떤 아, 아.
어, 뭐 뭐든 베스트 커플을 기대하는 뭐 특별한데.
예, 예. 기대하는 거는 뭐 항상 저는 에너지 넘치니까 예, 예.
맞아요.
항상 기운을 항상 기운은 고관절에서 나오죠.
그거 나군요.
고관절.
아, 보여주세요.
고관절 댄스로.
예.
예, 예, 예.
역시 two, three, wow.
자, one, two, three, four. 붐, shake, shake, sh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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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shake, shake, shake it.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박준형 씨, 예, 이어갑니다. 유희관, 예, 예능입니다. 예능입니다. 예능. 김대호, 예, 보세, 야, 양세형입니다. 야, 이렇게 바로 퇴장하면 참 아름답고 좋을 텐데 오늘 셀피를 또 찍어야 되는 상황이 또 있어서 박준형 씨, 예,
네네. 아, 우리 우리 지오디, 예, 지오디 맏형, 와, 살아 있습니다. 아직도 춤이. 예.
대단합니다. 국민, 네, 보조 배터리.
오랜만에 그 지렁이 한번 보여주신다고.
아, 그래, 지렁이.
예.
아, 그거 오늘 복장이, 복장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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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아, 요 지렁이.
아, 손으로, 손으로. 아, 그럼 이제 큰일 나죠. 큰일 나죠. 다치죠, 다치죠. 갑니다. 지렁이, 지렁이.
어, 어, 야, 다섯 손가락 됩니까?
야, 저게, 야, 야, 저게, 야.
오! 야, 어, 너무 징그러워.
오! 오!
우!
야.
역시 이렇게 팀워크가 좋습니다. 아니, 그런 거 하러 온 건 아닌데, 네.
아니, 왜냐면 푹다행 개지렁이가 있잖아. 그걸 좀 표현을 해주신 거죠.
맞아요.
예.
마지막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걸 보시고 투표가 저쪽으로 갈 수도 있다.
아, 네, 베스트 커플 많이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예. 지금 뭐 마지막, 마지막 남아있는 표 끌어 모아야 되거든요.
네.
예, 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새해에 아, 푹다행 또 시즌 투가 예, 진행이 되니까요.
음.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봄에 저희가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 그러면 김대호 씨에게 폰을 드리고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팀 셀피를 저희가 공식적으로 기회 드립니다. 사실 뭐 개인 사진을 찍지만 팀들끼리 사진을 찍기가 쉽지 않습니다. 너무 잘 나옵니다. 예. 아, 최홍만 씨가 시간 되면 좀, 예, 공중샷으로 찍어드리면 더 잘 나올 텐데. 한번 확인하시죠. 잘 나왔나요?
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왼쪽에.
어.
네네, 잘 말씀하시면 아마 주시지 않겠습니다.
삼성 C.
자,
예, 삼성 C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푹다행 팀의 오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퇴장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십시오. 네.
Happy New Year!
네. 자, 그 어느 때보다 텐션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